정리를 한번 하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전위 측정을 할 때 측정값이 실제보다 안 좋게 나오는 측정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는 기준전극이 땅과 접촉하는 지면이 말라 있거나 바닥이 아스팔트 또는 보도블럭일 때 기준전극과 접촉하는 부분에서 생기는 저항과 측정선 터미널에 녹이 생기거나 이물질로 인해서 발생하는 저항, 이 두 가지 외에도 다양하게 생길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례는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배관 인출선이 땅속에 묻혀있는 부분, 즉 이 부분의 피복이 벗겨져도 전위가 다르게 나옵니다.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많을수록 전위는 더 안 좋게 나오고요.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지면과 가까울수록 더 안 좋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피복에 이상이 없을 때의 전위가 마이너스 천 밀리볼트라고 할 때 어디선가 피복이 조금 벗겨져 있다면 마이너스 구백오십 밀리볼트 정도 측정이 됩니다. 이 숫자도 예를 든 겁니다. 피복 손상의 크기에 따라 달라지겠죠. 같은 조건에서 피복이 몇 배 더 벗겨져 있다면 전위가 방식에 미달인 것으로 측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피복이 벗겨진 크기가 같더라도 손상된 부분이 아래 부분이면 그 차이는 미미할 수도 있고요. 지면과 가까운 부분이라면 차이가 커집니다. 이 손상된 부분이 기준전극과 아주 가까우면 전위도 아주 안 좋게 나옵니다. 그 이유는 기본적인 이론만으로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 예전에 설명했던 자료를 다시 한번 보시면 구리는 철보다 이온화 경향이 작고 자연전위가 훨씬 포지티브하죠. 철의 일반적인 자연전위가 마이너스 영 점 오 볼트 내외인데 구리의 자연전위는 마이너스 영 점 이 볼트입니다. 이 표는 금속의 자연전위이고요. 철이 방식이 되고 있는 배관이면 전위는 마이너스 일 점 영 볼트에서 마이너스 일 점 오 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배관과 구리와의 전위 차이는 훨씬 크게 납니다. 전선이 피복이 벗겨지면 구리가 노출이 될 거고요. 측정되는 전위에는 피복이 벗겨진 구리선의 전위가 함께 측정이 되기 때문에 실제 전위보다 안 좋게 측정이 되는 겁니다. 피복이 벗겨진 전선은 일종의 피복 손상부 역할을 하게 되는데 피복이 벗겨진 부분이 철이 아니고 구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전위는 배관의 피복 손상부보다 훨씬 포지티브하고 전압계에 나타나는 전위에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피복 손상 탐측을 하다 보면 당연히 피복 손상부로 나타나고요. 씨아이피에스 전위도 아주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데이터상으로는 마치 배관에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나옵니다. 이런 사례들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앞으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교육을 하다 보면 전기방식을 담당하고 있으면서 직접 점검을 하시는 분이 이 터미널을 체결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시공 당시에 측정선과 체결해 놓은 터미널을 십 년, 이십 년 계속 사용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도 터미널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곳도 있지만 측정함 속으로 물이 들어가는 곳에서는 터미널에 녹이 슬거나 이물질이 끼어서 저항이 생기게 되고, 특히 겨울철에 도로에 염화칼슘을 뿌리고 나면 측정함으로 스며들어가서 터미널을 오염시킵니다. 이번 시간은 이 터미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터미널을 교체하는 주기를 정할 수는 없고요. 전위 측정을 할 때 측정값이 일정하지 않으면 저항이 좀 있는 거니까 교체를 해야 합니다. 이때 간섭 때문에 전위가 변하는 것과 터미널의 저항 때문에 전위가 변하는 건 구별을 하셔야 합니다. 순서가 되면 간섭에 대한 강의도 할 텐데 처음엔 구분이 좀 어려우니까 일단 터미널을 교체하시고 그래도 전위 변화가 계속 있으면 간섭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터미널의 상태가 교체를 할 정도까지는 아니라면 철사로 된 와이어 브러쉬로 이물질을 청소해주면 좋고요. 이렇게만 해도 터미널은 좋은 상태로 몇 년은 더 갑니다. 특히 희생양극 구간에서 마그네슘과 배관을 연결한 터미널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부분에 저항이 생겨서 육안으로는 연결이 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배관과 마그네슘을 연결한 이 부분이 저항이 없이 연결이 잘 되어 있어야 마그네슘의 전류가 정상적으로 잘 흐를 수 있고 배관의 전위도 양호한 전위가 측정이 되는데 이 부분의 저항이 커지면 전류도 잘 흐르지를 못하겠죠. 따라서 마그네슘에서 배관으로 흐르는 방식 전류의 양도 줄어들게 되고 전위도 점점 안 좋게 나오게 됩니다. 전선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터미널은 전선의 규격을 보고 구입을 하셔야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압착 단자입니다. 현장에서는 터미널 또는 압착 터미널이라고 부릅니다. 터미널도 전선에 맞는 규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측정선에 맞는 터미널을 구입해서 사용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측정선을 어떤 전선을 사용하라는 규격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측정선의 굵기가 회사마다 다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전선은 십 스퀘어 밀리미터 전선인데요. 아마 이 정도 굵기의 전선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볼펜의 굵기보다 약간 얇은 듯한 정도죠. 전선의 피복에 규격이 쓰여져 있습니다. 십 에스큐 엠엠이라고 쓰여 있는데 십 스퀘어 밀리미터입니다. 스퀘어는 제곱, 즉 단면적을 말하는 거고 십 스퀘어 밀리미터라고 하면 전선의 단면적이 십 스퀘어 밀리미터라는 겁니다. 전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전기 방식에서 주로 사용하는 전선은 이 십 스퀘어 밀리미터 전선입니다. 희생양극법의 마그네슘 양극이나 외부전원법의 엠엠오 양극에는 이 십 스퀘어 밀리미터 굵기의 전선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측정선은 이렇게 굵을 필요는 없어요. 단순히 전위만 측정하는 용도라면 전선이 배관과 연결만 되어 있어도 되기 때문에 이런 가는 전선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래쪽은 십 스퀘어이고 위쪽은 이 점 오 스퀘어입니다. 두 개의 전선을 놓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전위 측정만 한다면 이런 가는 전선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일 점 오나 이 점 오 스퀘어 전선을 측정선으로 사용하는 현장도 많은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더 가늘어도 됩니다. 이 선은 코일에 들어가는 아주 가는 구리선인데요. 이 정도로 가늘어도 전위 측정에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저항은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하죠. 전선이 가늘다는 건 단면적이 작다는 거니까 상대적으로 저항은 커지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선과 같이 길이가 길면 저항이 더 커집니다. 저항이 커지면 전위가 안 좋게 나온다는 건 앞 시간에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전위가 조금 작게 나오기는 하는데 몇 밀리볼트 정도 차이가 나는 정도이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이 구리선은 너무 가늘어서 잘 끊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측정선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씨아이피에스를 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일회용으로 한번 쓰고 버리는 선입니다. 이제 십 스퀘어 전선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선이 십 스퀘어이니까 터미널도 십 스퀘어 터미널을 사용해야 합니다. 터미널 등쪽을 보시면 규격이 나와 있습니다. 십 다시 육이라고 쓰여 있는데 앞의 십이 십 스퀘어 밀리미터를 말하는 겁니다. 이 홀 속으로 십 스퀘어 밀리미터 전선의 구리 부분이 들어가는 거고요. 뒤의 육은 터미널 구멍의 지름이 육 밀리미터라는 겁니다. 이 구멍은 터미널끼리 연결을 할 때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볼트의 규격에 맞추는 겁니다. 전선에 터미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터미널의 이 길이만큼 전선의 피복을 벗겨내야죠. 전기방식에서 주로 사용하는 전선은 피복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씨브이 전선입니다. 가운데에 가는 구리선 일곱 가닥이 꼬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가는 선을 꼬아놓은 전선을 연선이라고 합니다. 십 스퀘어 밀리미터 전선인 경우에는 이 꼬여있는 전선의 총 면적이 십 스퀘어 밀리미터인 겁니다. 바깥쪽에 검정색 피복이 있고 안쪽에 하얀색의 피복이 하나 더 있습니다. 피복을 벗겨낼 텐데 처음 하시는 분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펜치를 사용해서 외피와 내피를 한 번에 벗기려고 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숙달이 되신 분은 그렇지 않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은 이렇게 됩니다. 피복을 벗긴 부분에 상처가 많이 날 수가 있죠.
터미널 체결은 전선의 노출된 끝부분에서 하는 작업이라서 구리선이 손상이 돼서 나중에 끊어지더라도 바로 눈에 띄고 다시 연결을 하는 게 가능하니까 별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에는 구리선이 다치지 않아야 하니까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전선의 피복을 제거할 때에는 작업용 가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외피를 벗겨내고요. 외피는 잘 벗겨지죠? 내피를 다치지 않게 외피를 제거하고 나서 구리선이 다치지 않을 정도로 내피 부분을 살짝 상처를 낸 다음에 길이 부분을 이렇게 제거하면 구리선에 상처가 나지 않습니다. 이 작업도 보기보다는 쉽지 않습니다. 작업용 칼을 사용하면 구리선은 확실히 다치지 않을 수 있지만 손을 베일 수가 있어서 칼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리선이 거의 다치지 않도록 피복을 벗겨냈습니다. 이제 압착기를 사용해서 터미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압착기를 보시면 압착하고자 하는 터미널의 규격이 나와 있습니다. 십 스퀘어는 여기죠. 이 안에 터미널을 놓고 압착을 하면 됩니다. 십 스퀘어 터미널을 넣으면 잘 맞습니다. 피복을 제거한 구리선에 터미널을 놓고 압착을 했습니다. 압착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간에 멈추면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조여줘야 풀립니다. 규격에 맞지 않는 구멍에 터미널을 놓고 압착을 하게 되면 다 조여지기 전에 이렇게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이즈에 맞는 곳으로 압착을 하도록 하시고요. 압착기가 없을 수도 있죠. 현장에서 보면 망치로 때려서 압착을 하거나 이렇게 펜치로 압착을 하기도 하는데, 두세 번 꽉 조이면 어느 정도 압착이 되긴 하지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급적 압착기를 준비해서 제대로 압착을 하시기 바랍니다.